으아, 힘세고 강한 아침!
아이고, 명훈이 좋은 아침. 그런데 명훈이 매일 아침 해만 뜨면 벌떡벌떡 일어나던데 피곤하지도 않아?
하, 피곤하다니 그게 무슨 말이지? 사람은 하루 5시간만 자도 충분하다. 더 잘 시간에 이미 든든하게 아침 식사 뚝딱하고 산 넘고 강 건너 사슴 잡으러 가야지!
그래? 난 아침에 눈 뜨면 바로 안 일어나고 침대에서 딴짓하다 일어나는데.
그렇게 침대에서 꼼지락거리면서 게으름을 피우면 잡을 수 있는 사냥감도 놓치는 법. 너도 나처럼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라. 일찍 일어나는 새를 잡으려면 일찍 일어나야 한다는 말도 있지 않은가?
오, 뭔가 어거지 같지만 그럴싸한 말이야. 그렇다면 한 번도 늦잠 잔 적이 없는 거야?
당연하지. 난 매일 아침 해만 뜨면 일어난다.
아우, 시끄러.
아, 든든하게 먹었네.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먹을 수 있는 풀이나 벌레가 많아지니 매일 아침이 잔치야 잔치.
하긴 길 가다 손 뻗으면 닿는 게 과일이고 벌레고 풀인데 배고플 일이 왜 있겠어?
하하하하! 맞는 말이야. 이렇게 세상 천지 먹을 게 얼마나 많은데 뭐 먹을지 왜 고민을 해? 그냥 아무거나 주워 먹으면 되잖아. 하하하하!
에이씨, 먹을 게 하나도 없잖아. 그냥 라면이나 끓여야겠다. 아니지, 시간도 없는데 편의점에서 김밥이나 사 먹는 게 더 나으려나? 에이, 그래도 아침은 집에서 먹게. 차라리 라면이나 끓여야겠다. 하지만 그러다 지각하면 어쩌지?
앞으로 산 3개만 더 넘으면 사슴 서식지겠구만. 오늘 저녁 사슴고기 먹을 생각하니 군침 싹 도네. 사슴 새끼들 다 죽었어.
뭐야, 한참 멀었잖아. 매 출근 때마다 버스 정류장 몇 개를 지나가는 거야. 차라리 회사 근처에 방이라도 구할까?
늦었네.
야, 이 정도면 당분간 고기 걱정은 없겠구만. <laughs>
벌써 한 마리 잡아온 거야? 딴 사람들은 사냥이 되게 어렵다고 하던데.
무슨 소리야, 사냥이 어렵다니. 그냥 돌도끼 들고 네 발로 걸어다니는 짐승 뚝배기만 부수면 되는 일이잖아. 이렇게 직관적이고 알기 쉬운 일이 왜 어렵겠어? <laughs>
아니, 시말서가 이게 뭐야?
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드십니까?
시말서 내용에 반성의 네이티브가 없잖아. 내용을 컴플렉스해서 내가 내용을 파수하기 쉽게 해야지. 자꾸 했던 이야기를 빼치하니까 의도 전달에 블로킹이 들어오잖아. 알아들었으면 내 피드백에 맞춰 디벨롭해와.
죄송합니다만 못 알아들었습니다. 그냥 쉬운 말로 해주시면.
이런 싸가지를 봤나? 너 지금 내 말이 틀렸단 소리야? 아, 내가 너한테 소리치니까 기분이 상해서 괜히 나한테 반항하고 싶다 이거지? 그럼 지각을 처하지 말았어야지. 이번 달만 해도 도대체 몇 번째야? 만약에 우리 회사에 지각한 사람이 지각비를 거뒀다면 그걸로 헬리콥터를 샀다 이놈아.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어? 알았으면 밤을 새서라도 너의 진정성을.
뭐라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네.
<laughs> 인생 뭐 있어? 사냥 일찍 끝내고 집에 와서 불 피워놓고 몸 골고루 지져주며 고기나 구워 먹는 거, 이게 인생 아니겠어?
맞아 맞아. 캬, 사는 게 이렇게 간단해도 되는 걸까?
안 될 거 뭐 있어? 난 이 다음에 다시 태어난다면 또 인간으로 살 거야! 하하하하하!
아우 아우. 이 다음에 다시 태어난다면 사람으로 다시는 태어나나 봐라.